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띠별운세 마지막 시간인데요.
네. 네.
닭띠, 개띠, 돼지띠입니다.
네. 네.
이 세 띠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안산만신 천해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닭띠, 개띠, 돼지띠 분들. 자, 닭띠부터 말씀드릴게. 닭띠 분들 스물두 살 을유생 분들, 서른네 살 계유생 분들. 계유생 분들하고 을유생 분들은 평탄합니다. 평탄하고 사회 초년생도 있을 거고, 새로이 뭐를 시작하는 분들 계실 거고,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들은 무조건 사람을 대면을 많이 해라. 대면을 많이 하면 거기서 이득이 있고 나한테 득이 될 귀인을 만난다. 그리고 마흔여섯 신유생분들하고 쉰여덟 기유생분들, 그분들은 문서를 잘 해야 돼요. 문서를 들어올 때 잘 받아치고 나갈 때 잘 내보내야지만 그래도 나한테 손실이 없고, 문서 이동이 있으니까 마흔여섯 신유생분들하고 쉰여덟 기유생분들은 문서 이동을 잘 하시면 돼요. 이천이십육 년에 평탄하게 그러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십 세 정유생분들은 연세가 드신 분들은 무조건 건강이야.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있는 금전 잘 지키고 자손들한테 용돈 받고 편안하게 계시면 되고, 그리고 개띠분들 스물하나 병술생분들, 서른세 갑술생분들 괜찮아요. 이천이십육 년 그래도 직장에서 인정받고 학교에서 인정받고 괜찮으니까 그냥 평탄하게 가시면 되고, 자, 마흔다섯 임술생분들, 쉰일곱 경술생분들, 이분들은 자녀들 때문에 신경 쓸 일이 많다. 자녀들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있고 자녀들 때문에 머리 아픈 일이 있지만은 그래도 나를 위해서만 생각을 해라. 나를 지키고 나를 챙기면 된다. 음. 그렇게 넘어가시면 되고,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작년보다는 올해가 더 낫다. 조금씩 풀리실 거니까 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 이제 힘내세요. 그 무술생분들, 무술생분들도 아홉 수에 건강 유의하시고 아홉 수는 잘 챙겨서 내가 내 몸을 관리한다는, 체크한다는 심사로 한번 관리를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돼지띠 분들 작년에 삼재에 들어오는 삼재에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정해생분들은 스무 살 정해생분들은 이제 사회 초년생이고 이제 성인으로서 하고 싶은 거 많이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거 다 해. 을해생분들 을해생분들은 직장에서 이렇고 저렇고 작년에 시끄러운 소리가 많았어. 시끄러운 소리가 많았는데 이제는 조금 한숨 좀 돌리겠다. 그리고 마흔넷의 계해생분들도 작년에 우환도 많고 머리 아픈 일도 많았는데 그래도 올해는 괜찮아요. 올해는 괜찮으니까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신해생분들 쉬운여섯 운기가 들어옵니다. 삼재라고 다 나쁜 거 아니야. 늘삼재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활기를 펴세요. 활기를 펴시고 이제는 한숨은 내려놓고 웃는 일만 가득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여덟 기해생분들, 기해생분들도 마찬가지야. 어, 이렇고 저렇고 한 해는 참 힘들고 고생 많으셨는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그래도 붉은 말처럼 활기를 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천해암이 기도드릴게요.
닭띠, 개띠, 돼지띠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네.
닭띠 총운은 어떤가요?
닭띠 총운은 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아. 그냥 작년보다는 올해가 그나마 편하다. 편하니까 그냥 한숨 쉬었던 걸 그냥 우리가 숨 쉬듯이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개띠는 어떤가요?
개띠분들은 운기가 맞아 떨어지는 운기야, 병오년이랑. 그렇기 때문에 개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 집에서 애견이 있고 사냥개가 있고. 근데 올해는 사냥개처럼 그냥 달리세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총운은 어떤가요?
돼지띠들은 올해 눌삼재예요. 눌삼재이기 때문에 작년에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laughs> 내가 돼지띠잖아. <laughs> 그러니까 올해는 <laughs> 이제는 두 팔을 양쪽으로 벌리세요. 음, 좋아요.
네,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띠별운세 마지막 시간으로 개, 닭띠, 개띠, 돼지띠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들 복 많이 받으세요.